라피에스타 32카운트 4월 리스타트한번 있습니다. 첫 번째 섹션, 오른발 앞으로 네걸음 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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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발 투개다 오른발 사이드 탭, 제자리, 왼발 사이드 탭, 제자리. 카운트 1, 2, 3, 4, 5, 6, 7, 8. 두번째 섹션 오른발부터 뒤로 내걸음 백, 백, 백 h e 더 모으고 오른발 사이드 왼발 플립 왼발 사이드 오른발 플립 카운트 1, 2, 3, 4, 5, 6, 7, 8 카운트 연결 1, 2, 3, 4, 5 t o 세 번째 섹션 오른발 몬트레이턴 포인 오른쪽 4분의턴 트게더 왼발 사이드 포인 트게더 오른발 왼쪽으로 피버 턴 스텝 왼쪽으로 턴 돌아서 왼발 체중 이동 오른발 앞으로 보드

세븐, 에이. 네 번째 섹션. 오른발 사이드, 왼발 투게더. 한번 더. 오른발 사이드, 왼발 투게더. 왼쪽으로 위브 스텝. 오른발 크로스, 사이드, 비아인트, 사이드. 카운트 원, 두, 리, 포, 파이.

여덟 번째 월26 카운트까지 하신 후에 있습니다. 여덟 번째 월3시 방향에서 시작합니다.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사이드 스텝까지 하신 후에 12시 방향에서 리스타트